앞으로 갑시다, 저희. 누구 또 소환해? 누구야? 누구야? <laughs> 너무 앞에 가면 버그 걸리고 이쯤 쓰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본진은 역삼이에요. 본진은 역삼. 한 시간 딱 됐어요. 여기까지 한 시간 안에 오면은 나머지 거는 한 시간 안에 끝나니까 괜찮아요. 갑니다. 반사 안 됐어? 효리 안 뺐어? 누구야? 누구야, 누구? 노란 거 애드나게 한 사람 누구야, 누구? 여기 노란 거 애드 났어요, 지금. 노란 거 잡아주세요, 노란 거. 노란 거 해제가 안 되는 도클 건단 말입니다. 그럼 투물을 못해요. 투물 못 먹어요, 여러분. 역병, 줌줌님! 줌줌님 역병! 누가 효리 깼어? 누구야, 누구? 이 효리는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. 슈렉님 부활해 주시고. 그르르 효리 빼요. 잠깐만, 네, 가격 코피 해결하시고. 자, 얼방, 무적, 물약, 쿨이신 분들은 대기. 얼방, 무적, 물약, 쿨이신 분들은 대기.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. 투물 구간이에요. 애드나면 혼자 죽으세요. 여기서 애드 나서, 어, 흑마님들 다 못 넘어가서 우리 다 난리 날 수 있어요. 갑시다. 투물 구간이신 분들은 넘어가세요. <coughs> 목감이 뭐죠? 아, 앞에 애들이 갈라갈라 갈라치기를 하고 있구나. 여러분, 여기 중간에 내려서 겁나서 투물 먹고 막 달리시는 거 이해는 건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입구까지 왔을 때 투물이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. 운이 매우 나쁘면 진짜 애드가 나서 또 막 전멸 나고 막, 어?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이 커다란 동굴백이 있는 데까지는 오셔서 투물 드셔야 애드가 안 나요. 그래야 충분히 시간이 납니다. 그리고 하급 투물 드시면 약간 시간 모자라요. 상급 투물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애들 안 냈겠죠? 설마 애들 내진 않았겠죠? 자, 소환 필요하신 분 소환하시고. 흑마님 오셨나요? 네, 오셨네요. 아유, 기운 없어.
자, 소환 필요하신 분 말씀 주세요. 소환 필요하신 분 말씀 주세요. 흑마탱은 또 누굴 시켜야 되니? 그래요? 우리 그럼 이 레이드 여기까지만 할까요? 졸리니까? <laughs> 한 마리 마저 잡을 겁니다. 혼잣말 너무 크게 말한 거 아니야? <laughs> 하염 비전 반사입니다. 자, 어, 안보 수장님. 자, 아마 쿨이 안 될 거예요, 여러분. Heal up 해주셔야 돼요. 계속 어알 던질 겁니다. Heal up 해주셔야 돼요, 계속. 극인이, 오케이, good job. 자, 광치 때 노란 거 애들 조심하세요. <coughs> 죄송해요. 시온님, 어, 이제는 괜찮아요. 오랜만에 스미스형 갑시다, 흑마탱. 팔 일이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.